소통과 화합의 축제 제오십이 회 영동 난계국악축제와 제십 회 대한민국 와인축제가 사일부터 육일까지 삼 일간 영동체육관 일원에서 신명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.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인 국악과 서양의 대표 술인 와인의 만남이라는 독특한 감성이 녹아있는 이 축제들은 다양한 프로그램과 퍼포먼스가 더해져 시대간, 세대간 구분 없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유명합니다. 올해는 태풍 십팔 호 미탁으로 인해 하루가 축소됐지만 그만큼 더 알차고 내실있게 진행됩니다. 축제 첫날은 숭모제를 시작으로 제육 회 대한민국 와인대상 시상식, 개막식 및 축하 공연 등이 열렸습니다. 둘째 날에는 제삼 회 전국 국악동요 부르기대회, 종묘 제례악 재현 및 일무 재현, 국악과 함께하는 밤 등이 열립니다. 국악과 전통문화를 직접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국악기 연주 체험 등 유쾌하고 흥겨운 상설 프로그램들이 마련되며 삼천 원의 와인잔만 구입하면 삼십오 개소 와이너리 농가의 개성 만점의 명품 와인을 얼마든지 맛볼 수 있습니다.
이 밖에 방문객들이 교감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와인 족욕, 와인 향초 만들기, 와인 문양 패션 타투 등 다양하고 특별한 체험 공간이 마련돼 관광객들의 오감을 만족시킬 예정입니다. 임현정이었습니다.